에이, 신혁아, 기분 좀 풀어.
맞아, 오빠. 시험 좀 못 볼 수도 있지.
에이, 나보다 못 받겠어 설마.
이제 방학이니까 그만 생각해.
기죽지 마, 너 기죽을 애 아니야.
오빠가 장점이 얼마나 많은 사람인데.
착하고 또 착하고.
근데 네가 뭘 잘하냐면
넌 첫인상이 되게 좋아.
맞아. 우리 엄마가 오빠 되게 좋아해.
넌 안경도 되게 잘 어울려.
와, 난 저대로 태어난 줄 알았어.
넌 젓가락질도 잘하잖아.
내가 아는 사람 중에 콩자반 제일 잘 집어.
그리고 너 매운 것도 되게 잘 먹잖아.
와, 난 김치도 물에 씻어 먹는데.
고진감래라고 하잖아.
새옹지마.
7.8기지.
자업자득.
너 착하잖아.
전과도 없잖아.
마약도 안 하잖아.
신발끈도 잘 묶잖아.
나무젓가락 잘 쪼개잖아.
USB 한 번에 꽂잖아.
하잖아.
카톡을 잘 봐.
내 건 안 보던데.
얘 성대모사 잘해.
성대모사를 잘한다고?
와, 진짜 똑같다.
오빠 머리도 좋잖아.
와, 머리까지?
대한민국의 수도는?
서울.